음,
이 선물이야. 우와. 예니야.
엄마, 엄마 내 거는?
로빈이 거?
예니야, 이거 뭐야?
응. 엄마 이거 어떻게 꺼내는 거야?
몰라?
몰라?
로빈아.
해주세요.
어? 소리 질러야지.
<laughs>
뭔 소리를 질러?
엄마 이거
이거 뭐야?
로빈아, 이거 자동차지. 이거 이거 이렇게 가는 거야.
어떻게 아빠 이거.
주문을 외워야지.
엄마 이거 좀 줘봐. 아빠 이거 좀 줘봐.
이제 로빈이가 해.
어.
어, 무서워.
우와.
어여여여여. 뒤집어야 돼, 로빈이가. 아, 저거 나 앞뒤로 앞뒤로 다 뒤집어.
아니야, 뒤집어도 돼. 그냥 뒤집어지는 거야.
이야, 로빈아.
우와.
로빈아.
우와. 우와. 로빈아 나오게 해봐. 차가 못 나오고 있어. 로빈아 이렇게 두 개. 앞으로 가는 건 이렇게 두 개. 아, 그렇지. 뒤로 가는 건. 어, 세상 만족스러워. 어, 우리 하나 보고, 나 고기 한번 보고.
이 오빠는 해도 돼? 오빠 그거 말고.
로아야? 로아야?
아우토가 얼마나 가고 있는지.
<laughs>
그냥, 그냥.
애니야, 로, 로아 하나만 주라. 하나만 줘. 로아 하나만 줘. 아니, 거기 있는 거 하나.
이거 줬어, 이거.
이렇게 하면 일어서.
우와, 미용실이에요, 여기?
네.
어, 알로.
내가 문 열어도 돼?
응. 아이. <laughs>
<laughs> 엄마한테 오는 거야? 로아?
에이, 가만히 있어.
로아야. 로아가 많이 기다렸어? 이야, 우리 로빈이 진짜 멋지네. 우리 로아도 많이 컸어.
누나가
나도 안 할 거야.
우리 사인생.
난, 난 나.
로아 생, 로아 생일인데.
어, 그래, 그래, 피곤해.
가긴 맛있어.
맛있어? 오, 로아, 로아. 됐어, 됐어. Thank you. 고마워요, 오빠. 와, 설탕 있는 케이크.
이야, 우리 로아 이제 새로운 세상으로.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지금.
맛있어? 너무 맛있어. 입 좀 오물오물오물오물.
이방 봐봐.
예니도 맛있어?
네.
로빈이는 맛있어?
또 달라고 이봐 이봐. 왜 하면서 널 쳐다본다.
로빈 벌써 다 먹었어?
이야, 알라이.
이것도 빨강, 이것도 빨강, 이것도 빨강. 아니, 이건 주황. 아, 엄마 이제 갈래, 갈래.
가자.
진짜 빨리 뛰어, 뛰어, 뛰어. 엄마 안 뛰어면 좋아.
어, 우리 너무 일찍 왔어.
어.
어떡할 거야? 너희 둘이 해결해.
고마워. 난 안 할게 아무것도.
너 왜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
<laughs> 봐봐. <laughs>
안 벗어? 하은아. 하은이 하라고 안 해.
도화야. 도화랑 하원이.
그, 있어?
아유, 귀여워.
이거 사랑 하지 마.
아, 그래? 이거, 근데 블라우스.
하온아, 그러네. 어, 여기 아이들 있으니까 저쪽에.
음. 예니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예니가 앞장서. 어디 있을까? 가보자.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분명히 갔는데, 로빈이랑. 저기 안에 있나? 어, 저기 있다. 저기 하원이랑 저기 있다. 어. 로빈? 로빈이가 도화 잘 봐야 돼. 로빈아? 어. 로빈, 네가 잘 봐야 돼, 알았지?
네.
응. 오, 거기서 내린 거야. 신나게 놀아, 하원아. 도화야! 로빈 저기 있어. 하원아, 로빈 저기 있어. 가자, 가자. 하원아, 예니 누나 어디 있어, 예니 누나? <laughs> 남자애 셋이서.
아,
더 해줘? 엄마 밀어줘? 야, 엄마 힘 없어.
진짜 말라.
진짜 많이, 진짜 많이 해줘?
진짜 너무
나중에 또 하면 또 갈아입어.
제일 많이 제일.
아니지, 나중에 또 갈아입어.
어머, 하은아, 옷 얘기 말 안 듣네.
나니
이리 와. 저 의자 여기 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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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리 잘 잡아.
젓가락은 다 쓰신 거예요?
아, 그래도 좀.
손 이렇게 하는 거야. 어때? 봐봐.
지금 하라고?
내가 이렇게 밀고 내가 엄마야.
응.
그리고 내가 밀고 있어. 계속 밀고 있고 이렇게 하지 않고. 그 다음 계속 밀고 계속 밀고 저기 저기까지 밀고 가면 이렇게.
어, 로, 어? 로아 어디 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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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로아 어디 있어?
할아버지 할머니.
애니야, 로아 서 있잖아. 봐봐, 혼자 서 있잖아, 이렇게.